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은 팔 일 오후 장노엘 바로 프랑스 외교장관과 처음으로 전화통화를 진행하였습니다. 양국 장관은 교역과 투자가 꾸준히 증가하는 양호한 양자 관계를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현 장관은 특히 전략산업 분야에서 양국이 가진 협력 잠재력을 구체적으로 실현해 나갈 방안을 함께 모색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이에 바로 장관은 조현 장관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인사를 전하였습니다. 또한 프랑스는 인공지능과 우주, 그리고 방산산업 같은 핵심 분야에서 한국과의 긴밀한 협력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고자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바로 장관은 올해 구월 안보리 의장국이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APEC 정상회의 의장국을 맡은 한국의 중요한 역할에 대해 큰 기대를 표명하였습니다. 더불어 양측은 국제연합 안보리에서 다루고 있는 주요 현안에 관해 서로의 입장과 의견을 소상히 나누었습니다. 양국 외교장관은 내년에 맞이하는 한불 수교 백사십 주년을 양국 관계가 한 단계 더 도약하는 의미 있는 계기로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앞으로도 긴밀한 소통과 협력을 유지해 나가기로 공동으로 약속하였습니다. 아울러 가까운 시일 내에 직접 만나 양국 간 협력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는 다양한 방안에 대해 심층적으로 논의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